제일 쉽고 이거 조금 여기 조금 살짝 살짝 여러분들 고비가 있을 수 있는데, 자 봐. 제가 아까 얘기했던 이거에 대한 예시, 여기 성립 안 되는 반례, 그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1. 얘는 그럼 뭐냐면 실은 얘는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이런 식으로 나와야죠. 잠깐만, 이렇게. 그럼 얘는 뭐냐면 얘는 2분의 1보다 커요. 맞습니까? 그럼 내가 질문. 내가 요만큼을 더했더니 무한대로 발산했어. 그럼 이거보다 작은 값을 더하면 이만큼을 더했을 때 무한대로 발산했어. 그럼 이거보다 큰 값을 더하면 당연히 뭐야? 발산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작은 값은 얘는 4분의 1, 4분의 1, 얘는 8분의 1, 8분의 1, 8분의 1, 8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네 더하면 2분의 1이고 얘네들 더하면 2분의 1이거든요. 맞습니까? 그러면 결국 이 값은 뭐야? 2분의 1, 1, 2분의 1, 2분의 3, 2분의 5 뭐 이렇게 쭉 가겠죠. 그죠? 맞습니까? 얘가 그냥 2분의 n을 쭉 더하면 얘는 뭐야? 발산해요. 그럼 얘가 발산하면은 이거보다 더 큰 놈은 당연히 발산하겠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0.5, 1, 1.5, 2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으면 이거보다 더 큰 놈은 당연히 더 발산하고. 됐습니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얘는요, 기억나요? 수렴한 거? 자, 봐. 1의 제곱분의 1, 2의 제곱분의 1, 3의 제곱분의 1, 4의 제곱분의 1, 5의 제곱분의 1 이런 식으로 가죠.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봐. 내가 이만큼을 더했는데 얘가 3으로 수렴했어. 그럼 이거보다 작은 값은 마이너스 없이 플러스 마이너스 없이 플러스로만 더해준다면 얘는 당연히 수렴하겠죠. 어떤 값에. 그죠? 그게 바로 얘예요. 봐. 얘는요, 1 곱하기 2분의 1하고 2의 제곱분의 1하고 누가 더 커요? 밑에 게 더 크죠. 맞습니까? 그럼 얘는요, 2 곱하기 3분의 1이 더 크고요. 얘는 3 곱하기 4분의 1이 더 크고요. 괜찮습니까? 그럼 쭉 나오면 n번째 항까지 볼까? n제곱분의 1. 그럼 얘는 n-1 곱하기 n분의 1보다 얘가 더 커요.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얘네들 쫙 더하면 이게 바로 뭐야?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k의 k 플러스 1분의 1 이거잖아요. 됐습니까? 그럼 얘는 뭐야? 1분의 1 마이너스 일단 n-1 집어넣으면 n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앞에 1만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런 다음 limit n이 무한대로 오면 어디가? 이거 0으로 가죠. 얘 2로 수렴하죠. 맞습니까? 그럼 얘는 뭐야? 이거보다 작은 놈이니까 수렴해요. 어디로? 6분의 파이 제곱이라는 숫자로 수렴한다는 거. 됐습니까? 아름다운 수예요. 무리수의 제곱. 그죠? 뷰티풀 하죠. 그죠? 자, 그래서 요런 것들을 이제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됐습니까? 요 예시 좀 앞에다 좀 적어두실래요?